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년TV의, 에이, 수년이의 수년 순현 누나입니다. 여러분, 서우 채널인데, 제가 나오셔서 놀라셨죠 네. 지금 서울은 유천회가 있고요. 전제 준비 제 채널 확인하시면 제 머리 자른 거 보이시거든요? 그거 그러니까 당일에찍은 거예요. 한서가 공룡을 좋아하거든요. 그피로패사진에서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여기 공룡 느낌으로 이렇게 여섯 살 해봤어요. 짜잔. 오늘은, 동, 저 서우 생일이여가지고 망자님처럼 돼질 거예요. 너무 재밌겠죠? 물론 저는 안 재밌겠지만, 서우랑 여러분은 재밌는 서우의 생일 브이로그 시작한다. 서우야, 왕따! 응, 잡왔어 왜 <laughs> 우는 거야? 쟤. 머리 자르는 데아 이거 그쵸? 아. 오안 봤어? 야, 너야신나는 응. 음. 하나 뽑아가도 돼. <laughs> 음, 찍고 와 봐. 응. 응, 찍고 와. 안녕하세요. <laughs> 음, 야, 오늘 생일입니다제 이틀 듣고 있어요. 아! 아, 뭐. 아니, <laughs> 아니, 손 씻는데 어떡해. 야! 제대로 해라. <laughs> 뭐야. <뭐예요? 웃음> 여기 상쿠였어 얘. 그냥 한 번만. 목 눈꼬리까지 <laughs> 부셔버리겠네, 들어가. 아, 뭐하냐고. 귀여일이어서 <laughs> 세일. <laughs> 저렇게 하는 건. 귀여워. <웃음> 세일입니다. <웃음> 축하해주세요. <웃음> 안경까지 써 유리야! 외계인이들 네가 매계인 같아 지금. <laughs> 지금 케이크 먹으러 온매계인 <laughs> 같아 아 귀여워 못 어. <laughs> <성형, 면. 웃음> 뭐 때려 <때라고. 웃음> 근데, 누나, 핸드폰을 바꿔 바꿔 어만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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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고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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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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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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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막고, 막고,

이렇게 아, 열정적으로 찰칵 찰칵, 찰칵. 예쁜지? 맛있죠? 예쁜지 예요. 예쁘지가 않음 저문닫문 닫고 이 <laughs> <문 닫고. 웃음> <문 닫고. 웃음> 빨리 주세요 <쓰는데요? 웃음> 무서워하고 있어요 빨리 빨리 노래를 부르도록 할게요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서호 생일 축하합니다 우. 축하해日 우. 贺生日祝贺生日祝贺生日祝贺生우祝贺生우祝贺生日祝우生日祝贺生日祝贺해日祝贺고우祝贺生 아 불이 그랑하고 있는거 저기요! <laughs> 그렇게 자른거 <작은> 아니거든요? <laughs> 야다르렁자 봐봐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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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좀 불편하긴 하지만 됐다 된거야? 그래 <laughs> <왜> 됐다 와어 이거 칼이 되게 약하다 응 약하다 어린이 카이니까 그렇지 <laughs> 아, 그, <laughs> 지금 <laughs> <다써 물건 웃음> <물건 웃음> 여러분 이거 제가 서유시원 숙제 때문에 이렇게 야간 물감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야간 물감. 밤에 빛나는 물감. 저기요. 머리 좀 들어주세요. 제용산 띠고 지는 한국 물감. 한국 물감. 한국 물감. 한국 물감. 한국 물감. 국 물감. 한국 물감. 한국 물감.